여주에서 오셨어요? 마이크 들고.
예, 여주에서 왔습니다.
아, 여기는 어디서 오셨어요?
같이 여주에서 왔습니다.
아, 두 분 다 아는 분이에요?
예, 예.
예.
예, 예.
아, 그래 같이 오셨구나. 오링테스트 하는 걸 봤어요?
동영상 해봤습니다.
예, 동영상, 예, 동영상.
봤어요. 어. 그게 무슨 가짜 같습니까?
<laughs> 그러니까요.
예?
걱정이 돼요.
이리 오세요. 그러니까 이제 궁금하시다 이거지, 그죠?
그렇죠.
나는 처음 봤죠.
예.
예, 처음 봤으니까. 허경영의 사진이 보면 손이 안 떨어진 거 봤죠?
예.
그 다음에 내 이름을 머릿속에 넣으면은 안 떨어진 거 맞죠?
예.
봤죠?
예, 예.
예? 집에서 해봤습니까?
아니, 해보진 못했습니다.
해보진 않았어요.
예.
집에서 해봤습니까?
안 해봤습니다.
해봤죠?
안 해봤습니다.
안 해봤어요. 이리 오세요. 두 사람은 내 유튜브의 제일 중요한 점을 안 해봤어. 해봐야 되고, 또 내 이름을 많이 불러야 되는데 불렀습니까? 부르고 있습니까?
물러봤습니다.
안 불러봤어요.
예.
여러분 내 이름을 불러봤는가?
여기 와서 불러봤습니다.
여기 와서 불러봤어요. 예. 그러니까 저 처음 온 사람으로서는 확실히 처음 온 사람이네. 예. 복이 많아요. 자, 허경영은 요도 놓으세요. 여러분하고 인간들하고 에너지가 달라. 자, 손에 힘을 오링. 이거는 네 가지를 한다고 그랬죠. 병도 고치고, 아픈 데도 알고, 신이냐 인간이냐도 알고, 또 뭐 한다고 그랬죠? 맞는, 자기한테 맞는 색깔도 본다 그랬죠. 또 뭐 하나 뭐 알죠? 음식이 나한테 맞나 안 맞나도 본다 그랬죠. 그런데 신이냐 인간이냐도 볼 수가 있어. 그게 네 가지 중에 하나야. 예, 알겠죠? 이건 누가 개발했지? 일본의 의학 박사가 만들었어. 일본에서 온 거야. 그래서 이름이 오링이야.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음, 그러면 일본의 현대 살아있는 의학 박사야. 그, 그래서 그 사람을 오링 박사라고 그래. 그 사람이 개발한 거야. 누구나 일치해. 그래서, 어, 저, 저, 이제마가 개발한 사성, 인간의 사상 체질 있잖아.
사상.
그것도 오링으로 나와. 알겠죠? 그러면은 이 오링이 어째서 그 네 가지가 다 적중할까? 백 퍼센트예요. 자, 봅시다. 음. 자, 손을 이렇게 힘을 세게 줘요. 허경영을 하시든 마음속으로 예수님을 하시든 둘 중에 한 사람만 해요.
예.
그럼 내가 내지 않고 여기서 뗄 거야.
예.
요렇게 떼세요. 자꾸 손가락으로 뭐 비비고 막 털고 하지 말고 그냥 떼보세요. 자, 누군가를 넣으세요.
예.
넣었습니까?
예.
스톱. 이거 누가 누굴 넣었습니까?
제가 선생님 허경영.
이름을 대세요. 허경영을 넣었죠? 네. 다시 넣어서 떼보세요. 다시 해보세요. 떼보세요. 떨어집니까?
안 떨어집니다.
근데 이거를 해봤더니 허경영은 다 떨어진다는 거야. 그러면 이게 얼마나 거짓말이야. 맞아, 맞아요. 근데 자기 이름은 안 떨어진다는 거야. 얼마나 어처구니없는 걸 인터넷에 올리는 사람들이 있어. 그런데 현혹되지 마세요. 내가 오는 거는 강의가 중요한 게 아니야. 이거는 다른 사람들도 할 수가 있어. 오직 내 에너지를 보여줘서 네. 앞으로의 여러분들이 이렇게 죽는 시대가 안 오고 일시에 날아가는 시대가 와. 찰나 인플루엔자가. 그때 여러분들이 허경영을 부른 인류만 살아남고 백궁으로 가. 그래서 여기는 심판이 달래 심판이 아니야. 그게 심판이야. 알겠습니까? 네. 그런데 하물며 그거를 모욕했다. 그 사람이 어떻게 되겠어요? 알겠죠? 그래서 내가 그 사람한테는 일일이 대꾸를 안 해. 자, 반드시 그러면 마음속으로 허경영 말고 한 예수님을 다시 넣어보세요. 예수님, 떼보세요. 음. 시작, 시작. 힘, 힘줘요. 예수님. 아니, 아니, 자, 잡으라니까. 예수님 하고 나서 떼보세요. 떼. 떨어져, 안 떨어져?
떨어졌습니다.
내 잡아요. 그렇게 힘을 줄 거 없어. 예수님 해보세요. 예수님 했을 때는 힘 줄 거 없어요. 근데 이 사람은 힘을 되게 주는 척, 이제 이 사람들은 겁을 먹으니까 세게 잡으려고 하겠지. 자, 예수님 해봐요. 아니, 힘 줄 거 뭐 있나? 그냥 떨어지잖아요. 다시 한번 떼봐요. 예수님, 힘 줘봐. 어, 힘이 있어 없어요? 벌벌 떨지 말고 벌리고 있는 걸 카메라에 보여달라 이 말이야. 한참 벌리고 있으란 말이에요. 예수님 해봐요.
예수님.
벌리고 계세요. 이렇게 보여주란 말이에요. 확실하죠?
예.
그러면 이게 이렇게 떨어지는데 예수는 안 떨어지고 허경영만 떨어진다. 이렇게 거짓말하면 됩니까? 석가모니를 말로 해보세요. 석가모니.
예.
석가모니. 떼보세요.
잠깐만요.
음. 딱 벌리고 보여주세요. 오므리지 마세요. 내가 오므려 할 때까지. 다시 하세요. 다시. 에프엠대로 시작. 석가모니. 말을 하셔야지.
잠깐만요. 잠깐만요.
됐죠? 이제 놔세요. 이렇게 해라 말입니다. 자, 힘이 있어 없어요?
예, 형.
자, 잡으세요. 석가모니. 석가모니.
잠깐만요.
아니, 무슨 힘이 있어 이게. 뭘 힘을 세게 줍니까? 그냥 요렇게 새끼손으로 한번 떼볼게. 석가모니. 그냥 아무 힘 없어요. 근데 여기서는 그 잡는 걸 겁을 내가지고 이러고 덜덜 떨면서 떼고 있어. 그러지 마세요.
예.
또 하나. 자, 그 다음에 이제는 마음으로 해도 떨어지, 안 떨어지죠. 허경영은.
예, 예.
말로 허경영 해봐요.
허경영, 허경,
떼보세요. 허경영.
말로. 떨어집니까? 한 번만 해요. 한 번만. 여러 번 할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그냥 한 번 딱 해보면 안 떨어지면 그걸 끝이야. 안 떨어져, 떨어져요. 안 떨어지죠? 근데 이거를 해가지고 가짜로 인터넷에 올리는 거예요. 허경영은 떨어지고, 뭐는 안 떨어지고, 뭐 인간의 뇌는 어떻고, 이렇게 인간의 뇌와 허경영은 관계가 있어 없어? 없습니다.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사진을 한번 봅시다. 여주 이천 사람들이 거짓말하면 이천이 나중에 고달퍼. 대통령 되고 나서 이천이 고달퍼지니까 바른대로 해야지. 자, 보세요. 이게 내 사진이죠?
예.
근데 내 명함도 마찬가지야. 이거를 복사를 십억 장을 해도 에너지가 계속 나와. 멈추질 않아. 그래서 자, 이게 예수님 사진 맞죠?
네.
뭐 그건 예수님 사진을 하지 말고, 야, 트럼프를 한번 보자고. 자, 보세요. 트럼프. 자, 쳐다보세요. 자, 손 떼봐요. 힘 줘. 그걸 보세요. 힘 있어 없어요? 힘 있어 없어요?
없어요.
크게 좀 합시다. 이?
없습니다.
여주 사람 망신시키지 말고 다시.
없습니다.
없죠?
네.
자, 그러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없죠. 그러면 트럼프 말고 로마 교황을 한번 보자고. 자, 뭐 우리 김수환보다는 교황이 낫겠다.
김수환.
쳐다보세요. 힘 주세요. 떼보세요. 힘 있어 없어요?
없습니다.
자, 그러면 허경영 사진 한번 보자고. 뭐 교황이나 뭐 예수님, 여, 여, 여 보면 여기 보면 뭐가 또 있냐면은 뭐 다른 사진은 몇 개 없네. 자, 허경영 사진이 여기 있어. 어디 많이 본 사람이죠? 네. 자, 한번 쳐다보세요. 한번 떼보세요. 그것 때문에 내가 백억을 줄게.
안 떨어진다.
안 떨어지죠?
네.
이랬는데 이거를 가짜로 해가지고 인터넷에 올려. 네, 오늘 좀, 어, 오늘이 이제 추석 전이라 여러분이 빨리 지방도 가야 되고 끝내야 되니까 요걸 하고 빨리 병 고치고 끝을 내야 돼. 알겠죠? 그러니까 내 에너지가 옵니까? 안 옵니까? 사진에서.
옵니다.
오죠? 네. 그럼 내 이름 부르면 수명이 달라지니까 지금은 불러야 됩니다.
네.
네, 들어가세요. 박수! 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사랑합니다.